50년 이상을 살면서 많은 것을 경험했습니다. 젊었을 때는 앞만 보고 달려왔고 성공과 실패, 기쁨과 슬픔을 모두 겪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부터가 더 중요합니다. 앞으로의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후회 없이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요? 남은 시간을 가치 있게 보내기 위해 50 이후 인생을 최고로 잘 사는 5가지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이 내용은 1,000만 원을 줘도 아깝지 않을 만큼 값진 이야기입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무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남은 인생을 더욱 가치 있게 만드는 좋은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 1,000만 원 줘도 아깝지 않은 50 넘으면 무조건 봐야 할 인생, 최고로 잘 사는 방법 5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건강을 최우선으로 합니다. 젊을 때는 건강을 당연하게 여겼습니다. 하지만 이제부터는 다릅니다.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습니다. 건강을 지키는 것이야말로 인생 최고의 투자입니다. 규칙적인 운동, 균형 잡힌 식사, 충분한 수면을 실천해야 합니다. 하루 30분이라도 걷고 과식과 음주를 줄이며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 몸을 더 소중히 여기고 관리해야 남은 인생을 제대로 즐길 수 있습니다. 둘째, 내 시간을 온전히 즐깁니다. 지금까지는 가족을 위해, 회사와 사회를 위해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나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하고 싶었던 일이 있다면 더 미루지 말고 지금 시작해야 합니다. 여행을 가고 싶다면 짐을 꾸리고, 배우고 싶은 것이 있다면 등록하고, 만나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먼저 연락해야 합니다. 자신을 위해 쓰는 시간은 절대 낭비가 아닙니다. 오히려 인생을 더욱 풍요롭게 만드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남은 삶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은 바로 나 자신입니다. 이제는 남의 시선을 의식하지 말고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인생의 후반부를 제대로 즐기기 위해서는 취미를 가져야 합니다. 그림을 그리거나 악기를 배우거나 운동을 시작하거나 글을 쓰는 것도 좋습니다. 무엇이든 내가 즐겁고 행복한 것이면 됩니다. 취미가 있는 사람은 삶의 활력이 넘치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며 정신적으로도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또한 혼자만의 시간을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젊었을 때는 혼자 있는 것이 외로움처럼 느껴졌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혼자 있는 시간은 내면을 들여다보고 삶을 정리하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좋은 음악을 듣고 책을 읽으며 조용히 산책을 하면서 스스로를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남에게 맞추는 삶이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한 시간을 충분히 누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불필요한 인간관계를 정리합니다. 50이 넘으면 더 이상 사람들에게 휘둘릴 필요가 없습니다. 그동안 살아오면서 수많은 사람을 만나고 관계를 맺으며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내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사람들만 곁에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젊었을 때는 인간관계가 많을수록 좋다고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수록 관계의 양보다 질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오랜만에 연락이 와도 돈을 빌려달라거나 부탁할 일만 있는 사람이라면 과감히 정리해야 합니다. 늘 부정적인 말만 하거나 내 에너지를 빼앗아가는 사람들과는 거리를 두어야 합니다. 반대로 진짜 소중한 사람들과의 관계는 더욱 깊이 있게 유지해야 합니다. 오랜 친구, 가족, 그리고 나를 진심으로 아껴주는 사람들에게 시간을 투자해야 합니다. 바쁜 삶을 살면서도 연락 한 통, 식사 한 끼를 함께하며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것도 필요합니다. 나와 같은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과의 모임에 나가거나 봉사활동이나 취미 활동을 통해 뜻이 맞는 사람들을 만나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좋은 인간관계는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결국 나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사람들과 함께하며 불필요한 인간관계에서 벗어나는 것이 행복한 삶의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넷째, 돈이 아니라 행복을 위해 삽니다. 젊었을 때는 돈을 벌기 위해 달려왔습니다. 더 좋은 집, 더 좋은 차, 더 많은 재산을 가지려고 노력했습니다. 물론 돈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제부터는 돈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돈을 어떻게 쓰느냐가 더 중요해지는 시기입니다. 50이 넘으면 무조건 돈을 모으기만 할 필요는 없습니다. 남은 인생 동안 돈을 어떻게 써야 가장 가치 있는지 고민해야 합니다. 너무 아끼기만 하다 보면 정작 누릴 수 있는 순간을 놓칠 수도 있습니다. 지금 가지고 있는 돈을 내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데 사용해야 합니다. 돈을 써야 할 곳과 아껴야 할 곳을 분명히 해야 합니다. 경험과 추억을 만드는 데 아낌없이 투자해야 합니다. 여행을 가고 배우고 싶었던 것을 배우고 하고 싶었던 일을 하는데 돈을 써야 합니다. 반면 과시하거나 남에게 보여주기 위한 소비는 지양해야 합니다. 불필요한 명품, 남에게 보여주기 위한 과소비는 행복을 주지 않습니다. 또한 돈을 쓰면서도 미래를 대비해야 합니다. 무리한 지출을 줄이고 안정적인 노후를 위한 재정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보험, 연금, 생활비 등을 고려하여 현재의 행복과 미래의 안정 사이에서 균형을 맞추는 것이 필요합니다. 무엇보다 돈보다 중요한 것은 바로 행복입니다. 돈이 많아도 불행한 사람도 있고 적어도 만족하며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결국 돈을 어떻게 쓰느냐가 인생의 질을 결정합니다. 돈이 삶의 목표가 아니라 행복을 위한 수단이 되어야 합니다. 다섯째, 마음을 비우고 감사하며 살아갑니다. 50이 넘으면 남은 인생이 점점 줄어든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동안 치열하게 살면서 쌓아온 욕심과 집착을 내려놓고 이제는 마음을 비우고 감사하며 살아야 할 때입니다. 젊었을 때는 더 많은 것을 이루고 더 많은 것을 가지려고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중요한 것은 얼마나 가졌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만족하며 사느냐입니다. 돈, 명예, 성공이 인생의 전부가 아닙니다. 오히려 남은 시간 동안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느냐가 인생의 질을 결정합니다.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삶이 달라집니다. 작은 것에도 기뻐할 수 있고 매일이 행복해집니다. 오늘도 건강하게 눈을 뜨고 가족과 함께 밥을 먹고 좋아하는 일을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축복입니다. 당연하게 여겼던 것들이 사실은 소중한 것들이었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또한 과거의 후회와 미래의 걱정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지나간 일에 집착하면 현재를 망칠 뿐이고 다가오지 않은 일을 미리 걱정해도 달라지는 것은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을 충실하게 살고 현재를 즐기는 것이 가장 현명한 삶의 방식입니다. 인생의 후반부는 경쟁이 아니라 평온함과 행복을 찾는 과정입니다. 더 이상 남들과 비교하지 않고 지금 내 삶에 만족하며 살아야 합니다. 마음을 비울수록 더 많은 것이 채워지고 감사할수록 인생은 더욱 풍요로워집니다. 인생의 후반부를 잘 살아가기 위해서는 건강을 지키고 나를 위한 시간을 보내며 불필요한 인간관계를 정리하고 돈을 현명하게 사용하며 마음을 비우고 감사하는 삶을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5가지를 실천한다면 남은 인생을 후회 없이 더욱 풍요롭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50이 넘으면 이제부터 어떻게 살아야 할까? 라는 고민을 합니다. 하지만 정답은 어렵지 않습니다. 더 이상 남의 시선을 의식하며 살 필요도 없고 과거의 후회나 미래의 불안에 휩싸일 이유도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을 소중히 여기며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가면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중요한 것은 무엇을 더 가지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살아가느냐입니다. 물질적인 것들은 결국 남겨두고 떠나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살아온 흔적, 남겨진 사람들에게 준 따뜻한 기억들은 영원히 남습니다. 오늘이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입니다. 하고 싶었던 일이 있다면 지금 시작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고 소중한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야 합니다. 나 자신을 위해 좋은 음식도 먹고 자연을 즐기며 삶의 여유를 만끽해야 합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도 앞으로 남은 인생을 더욱 가치 있게, 의미 있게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깨달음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무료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인생을 더 풍요롭게 만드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더욱 빛나고 행복하길 응원합니다.